A급 냉장고 공개해주세요. 정말 완전 꿀꿀꿀 꿀팁이야. 그다음에 이건 주사예요. 그래서 주사를.
에? 주사를 했다고?
이것 때문에 술 끊었어. 반주하시는 분들 차라리 를 쫙 드셔보세요. 그걸 끊을 수 있어. 진짜 맛있지? 보통 맛있는 게 아니야.
이거 뭐야?
뭔데? 잠깐만. 연예인 중에 이거 준비한 사람 없어. 어머, 오셨어요? 또 언제 또 이렇게 오셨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A급 여자 장영란입니다. 아니, 오늘은 진짜 나 정말 나 진짜 미치겠어. 아니, 냉장고를 또 공개하라 그래. 왜 그래? 나 진짜 사실은 여자들, 주부들은 냉장고 공개하는 거 진짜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싫어해요. 민낯보다 더, 민낯을 10번 까. 아, 진짜 민낯은 10번 까. 이거 냉장고는 진짜로 사실 뭔가 속을 다 드러내는 느낌이라 좀 조심스러워. 그래도 우리 진짜 정말 그 가족 여러분들이니까 정말 낱낱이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쫙 들어오세요. 아, 나 진짜. 여기는 바로 반찬 같은 게 있어요. 근데 아마 좀 놀라실 수도 있어요. 자, 장영란의 A급 냉장고 공개해 주세요. 짠! 별거 없지. <laughs> 놀랄 정도로. 아니, 저 여자 음식한다더니 음식하는 거 맞아? 사실은 우리 아이들은 그냥 바로바로 즉석으로 오마카세처럼 앞에서 해주고 놔야지 냉장고 넣었다가 빼면 안 먹어. 이것도 어제 해놓은 건데 지금 뭐 이제 남편이 나중에 잔반 처리해야 될 것 같은데 안 먹어. 그래서 무조건 우리는 즉석에서 바로 해서 바로 먹여요. 그냥 김치 정도만 이렇게 냅두지 쟁여놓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개해드리면 그냥 이건 각종 이제 아무래도 막 지금 뭐 소스, 뭐 된장, 뭐 이런 것들 쫙 있고요. 그다음에 저는 냉면을 사실 좋아해가지고 냉면 양념장을 좀 미리 만들어놨어요. 냉면 이게 양념장 같은 거 이렇게 해서 이제 과일 넣어가지고 하면 너무 맛있어가지고 과일 넣어가지고 면 삶아서 넣으면 돼.
아, 그거 이제 면 삶아서.
이거 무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쏟아져가지고 못 열어. 무 해가지고 하면 돼요. 뭔지 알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딱 이건. 자, 그 다음에 이제 계란 같은 것들은 그냥 이렇게 예쁘게 계란이 늘 많이 쌓여 있어야 돼요. 뭐 계란 후라이 아니면 계란찜, 계란에 대한 음식들을 너무 좋아해서 계란을 삶아놓기도 하고 이렇게 해놓고 각종 그냥 이렇게 고춧가루, 이것도 굵은 고춧가루, 간 고춧가루 이렇게 아이들 할 때는 고운 거 놓아요. 자, 이렇게 별거 다 보여준다 진짜. 아우, 나 정말 그래요. 그 다음에 이거 깨, 뭐 깨 이런 것도 다 보여줘야 돼.
그거 다 보여줘야 돼요.
<laughs> 아, 나 진짜.
궁금해.
반찬 같은 건 저 진짜 많이 안 만들어놔요. 그냥 이거는 엄마가 담아준 거예요. 그냥 양파, 장아찌 같은 거 만들어 놓은 거고. 이거는 근데 어제 이제 볶아 놓은 건데 조금 남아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어떻게 볶은 거예요?
이거 이제 베이컨이랑 이제 양배추랑 볶아서 하면은 굉장히 맛있어요. 아, 또 먹는 거야? 차가운데 맛 없는데?
아, 그러니까.
자, 한번 먹어보세요. 어때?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그러니까. 애들 완전 좋아하죠. 이거 맛있었어요, 어제 거 이거?
예.
맛있었는데 한 번 냉장고에 들어간 거 왜 안 먹어요?
안 먹을 거야.
아, 웬일이야. 까다로워. 아, 진짜 까다로워. 그래서 그냥 반찬이 진짜 이거는 없어요. 그 다음에 그냥 멸치. 멸치 그냥 이렇게 볶아놓은 거. 얘가 이건 먹더라. 이건 먹어. 어때, 맛있어요? 네. 또 먹어.
너 진짜 요리 잘한다.
아, 요리 뭘 그냥 대충만 해. 자, 이렇게 해서 하고. 자, 이제 여긴 채소류. 저는 양배추를 굉장히 좋아해요. 쪄서 이렇게 약간 고기 새 먹는 거 너무 맛있고, 그 다음에 그냥 먹어도 너무 소화가 잘 되고, 그 다음에 이런 뭐 채소류 다 씻어서 그냥 이렇게 놓아놓고, 밑에는 그냥 우리 아이들이 묵을 되게 좋아해요. 묵 같은 거. 근데 이제 도토리묵을 직접 하기에는 좀 시간이 걸리니까 이게 사서 먹으면 맛있죠. 그 다음에 뭐 햄. 아, 이거 산 거, 이거, 아, 직접 한 거 아니었어. 미안해. 양념만 했어, 어제. 미안해. 엄마가 <laughs> 밥. 아, 제가 좋아하는 냉면, 쫄면. 그러니까 의외로 저희 집은 이렇게 바로바로 밑에가 바로 백화점이고 밑에가 바로 마트이기 때문에 1분 거리를 갔다 와. 그래서 바로 사서 바로 해줘요. 그리고 남편이 약간 진한 거는 절대 배에 복통이라서 못 먹어. 설사를 쫙쫙해. 무조건 바로바로 신선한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쟁여놓는 거를 좋아하지 않아. 왼쪽은 그냥 제가 좋아하는 탄산수. 저는 진짜 이것 때문에 술 끊었어.
아, 진짜?
이것 때문에 술 끊었어. 왜냐면은 제가 막 그 일 끝나고 난 다음에 막 맨날 맥주를 먹고 막 이 기분에 막 살다가 그러다 보면 살도 찌고 건강에도 안 좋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탄산수를 먹으면은 저는 확 풀리는 느낌 들어요. 이거 꿀팁이에요. 그러니까 반주하시는 분들 차라리 탄산수를 쫙 드셔보세요. 그걸 끊을 수 있어. 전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밖에 안 먹어. 옛날에 매일매일 먹었어. 네.
아빠도 저거 먹는데 왜 이렇게 소스를 먹고?
아빠는 좀 그래도 힘든가 봐요. 아빠는. 남편이 애주가기 때문에 술을 쫙 지려할 것 같은데 너무 지려놓으면 매일매일 술을 먹을까 봐 그냥 편의점에서 하나씩 사는 그런 재미가 있대. 그래서 저희는 술이 의외로 많진 않아요. 저는 그릭 요거트 이거 너무 좋아해서 제가 광주 이거 너무 맛있어. 저는 아침에 이걸 맨날 먹어요. 이렇게 해서 사과 반 조각 해서 먹으면 진짜 다이어트도 좋고 화장실도 잘 가고 너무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한약이에요. 제 이제 붓기 빼는 차. 그 다음에 아이들 한약. 그 다음에 이건 태반 주사예요. 그래서 태반 주사.
에? 주사를 했다고?
주사를. 이제 남편이 제가 이제 피부 좋아지고 조금 더 건강해지라고 배에다가 태반을 넣어주면은 약간 여자들한테 굉장히 좀 좋아요. 탄력도 생기고 노화 방지에도 좋고 항산화도 좋고. 그래서 제가 40대 치고는 좀 어려 보인다는 얘기 듣더라고. 그러니까 이것저것 관리해야 돼. 그 다음에 뭐 초콜릿 이런 것도 많이 냅두면 우리 애들은 다 먹어. 그래서 사더라도 조금 조금씩 사 먹어요. 과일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냅두면은 다 먹어. 그래서 정말 정말 없어. 이거 애들 거는 그때그때 해가지고 신선하게. 그게 포인트예요. 아, 이건 우리 어머님, 시어머니께서 직접 담궈주신 거예요.
2023년에 3월에 자, 먹어봐. 이거 진짜 이거는 정말 너무 맛있어. 자자. 진짜 맛있지? 이거는 그냥 이거는 정말 보통 맛있는 게 아니야.
와, 진짜 맛있다.
예술이지. 우리 어머님 진짜 뭐 하나 인공 없이 그냥 완전 딸기만 갈아 넣어가지고. 너무 귀해. 근데 다 먹었어. 어머님 또 부탁드릴게요. 아 진짜 이거 너무 맛있어. 냉동실은 저는 이제 그 국물 요리를 많이 하기 때문에 국물팩. 여기 디포리도 지금 들어가 있어서 디포리도 넣고 이것도 넣고서 국물을 약간 자주 내는 편이에요.
디포리 좋아하더라고.
디포리 좋아해, 멸치보다. 그 다음에 이제 새우젓으로 간을 해요. 모든 국물, 모든 음식에 새우젓 넣으면 너무 맛있어. 정말 이것만 넣으면 뭐 다시다 이런 거 안 넣어도 돼. 새우젓 무조건. 그래서 얘는 팁이 또 냉동실에 냅둬야지 냉장에 넣으면 또 약간 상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바로 뭐 과일 같은 것들을 잘라서 갈아가지고 뭐 이렇게 음식할 때 이렇게 만들면 너무 맛있어요. 나중에 뭐 불고기를 잰다던가.
다 이거 본인이 하신 거죠?
그쵸? 별거 없어. 이거는 이제 저기 명란젓. 명란젓.
아, 명란젓.
저 전복. 전복.
와.
전복. 실하죠? 자, 이쪽은 인스턴트식으로, 인스턴트도 많지 않아요. 승호 오빠 쪽에서 많이 보내줘가지고 <laughs> 승호 오빠가 지금 가득 있죠. 갈비탕, 뭐 갈비찜, 뭐.
저긴 없네. 김영철 선배 거 당산면.
오빠 거, 아니, 오빠 거는 지금 아껴 먹고 있어. 하나 남았어. 애들 진짜 좋아해. 애들이 제가 한 미역국처럼 생각하더라고요. 진짜 맛있더라. 요거. 맛있어.
자꾸 애들이 자꾸
<laughs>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지포. 이거는 그 안 팔아. 남편 친한 친구한테 부탁해가지고 하는 거야. 어디 뭐 이렇게 오프라인 이런 게 없어. 이거 진짜 맛있어. 저는 이거 먹고 탄산수 하나 먹는 게 저 나름대로 힐링이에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저희 냉장고가 지금 한 7, 8년 돼가지고 이게 사실은 그때그때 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냉장고 놓으면 다 쉬어요. 음식이. <laughs> 이래가지고. 바꿀 때가 됐어요, 사실은. 그래서 남편이 사자마자 하는데.
PPL 좀 좋겠다.
아이, 아니에요. 아, 무슨 자꾸 그래. 아, 그래. 뭐, 아이, 뭐, 그러면 너무 감사하지만, 네네네. 그냥 뭐.
PPL 들어오면 이거 다 갈아야 돼. 공사 괜찮아요?
저는 만약에 냉장고를 하게 되면은 다 뜯어내려고.
잘 안 해.
붙박이 하니까 사실 단점이 열을 통과 못하니까 내가 좀 더 많이 낡는 것 같아. 그치?
열통과 열의 발산.
발산이 안 되니까 적극적이시네요. PPL 들어온다니까. <laughs> 김치냉장고는 여기. 김치는 이제 총각무. 총각김치 이거 맛있어. 이제 한 입 먹어요. 자.
어때? 맛있어? 맛있지?
신기한 거야?
어? 그치, 내가 아니 근데 엄마랑 같이 했지.
이거 무슨 식이지 이게?
서울식이지. 젓갈은 새우젓밖에 안 나와요. 새우젓하고 그냥 까나리 액젓 정도? 그 다음에 그냥 고춧가루 넣고 하는 거야. 완전 이거 지져도 맛있고 볶아도 맛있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뭐 그냥 냉장고는 끝났습니다. 예.
이거 뭐야?
뭔데?
여기는 뭐예요?
오신다 그래가지고 다 여기다 지금 뭐 쇼핑백 뭐 다 넣어놔가지고 지금 볼 게 없어.
아니 저거만.
아, 이거? 아, 안 돼.
이거 되는 거잖아.
아니, 이거는 진짜 내가 어떻게 잠깐만.
왜 또 오버?
여러분 만약에 보고 싶고 오케이면 나 지금 구독 안 누르면 나 안 보여줄 거야. 자, 구독 누를 시간 드릴게요. 1, 2, 3, 체크! 오케이. 자, 콜.
안 놓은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안 눌렀어. 다시 한번 누를게. 하나, 둘, 셋, 체크! 진짜 이거는 정말 완전 꿀꿀꿀 꿀팁이야.
뭔?
연예인 중에 이거 준비한 사람 없어. 자, 이게 바로 저번에 기억나시죠?
뭐야 이게?
우리 갑자기 새벽에 삐뽀 삐뽀 해가지고 뭐 긴급 긴급 해가지고 막 빨리 대피하셔 대피하셔, 이거 기억나죠? 남편이랑 나랑 너무 놀래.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남편도 벌떡 일어나서 이번에 뭐 챙겨! 빨리 챙겨! 근데 챙겨야 되는데 여보 뭘 챙겨야 돼? 둘이서 뭐 난리가 난 거야. 그래서 저희 남편이랑 저랑 재난용 배낭을 준비했어요.
뭐?
재난용 배낭. <laughs> 뭐 지진 났다, 아니 뭐 큰일 다쳤다, 그러면 이거만 딱 들쳐 매고면 뛰어! 애들 옷 입히고. 부부끼리 있으면 그냥 아 그래, 애가 있으니까 애 때문에 이게 겁이 나더라고. 우리 애들은 어떻게 살려야 되잖아. 그래서 제가 인터넷 찾아보고 나서 지금 준비한 이 정말 결과물이에요. 어떻게 보여드릴까요? 이거 구독 안 하면 진짜 힘들어. 이거 최초 공개야.
너 냉장고 보러 하는데 무슨?
아, A급 지금 재난, 지금 A급 재난 배낭이야.
어 그래 그래 해보자 해보자.
이거 지금 생각보다 볼 게 되게 많거든. 우선은 메고 난 다음에 뛰어야 되니까 이거 크로스로 매거나 하면은 막 덜렁덜렁 하기 때문에 이걸 딱 안전하게 딱 양손은 가볍게. 그래서 배낭을 준비한 거고. 자, 요게 제일 중요한 거. 자, 우선은 하나하나 우선 보여드릴게요. 순간적으로 우리가 지금 재난이 딱 됐다. 그러면 스마트폰 안 돼, 와이파이 안 잡혀. 그냥 무조건 무라고 생각하면 돼. 아날로그. 그러면 아날로그로 뭐가 필요하냐? 이쪽이 동쪽인지 이쪽이 서쪽인지 이쪽이 막 북쪽인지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나침반은 진짜 필수예요. 이거는 자, 우선 이거 팁이에요. 이거 연습하냐고 죽는 줄 알았어. 자, 우선 이렇게 냅둬. 자, 우선 냅두잖아. 자, 그러면은 지금 얘가 지금 초록색이 여기 멈춰 있잖아. 그러면 자, N에다 맞춰. 그럼 여기가 자, 어디냐? 바로 N. 여기 바로 북쪽이야.
아, N으로 가자.
N으로 우선 갖다 놓으래.
아,
그래야지 그러고 난 다음에 시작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아무래도
이거 장갑 같은 거는 필요해요. 우비 같은 것도 사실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라디오야. 왜냐면은 모든 전기가 다 끊겨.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지금 야 어떻게 됐고 지금 지진이 어디 일어났고 지금 전쟁이 어디 났는지 모르잖아.
그치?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게 라디오예요. 자,
오! 진짜 아날로그다.
라디오 나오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거 PPL 아니에요.
진짜 나오네? 어.
자, 이거 누르면 뭐가 되냐? 아, 이거 불빛.
라이트도 돼.
라이트도 돼.
아, 근데 그치. 재난방송은 항상 해주니까.
들어야 되잖아. 이걸 구단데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이고 집에 갈 수 있는지 어디로 또 대피해야 되는지 알 수 있으니까 라디오는 필수.
어.
핸드폰이 다 안 되니까. 우리 아날로그라고 생각해야 돼요.
TV다, 이거.
꿀팁이지. 이거 무조건, 라디오는 무조건이고. 그 다음에 자, 쭉 펴놔볼게. 이거 어디 있다고 알려야 되는 거 호루라기 같은 거 있어줘야 되잖아.
아.
휘! 저 여기 있어요. 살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호루라기 필요해요.
어.
호루라기 필요하고.
<laughs> 아니, 우리 겁이 많아서.
겁이 많아. 아니, 원래 그렇다? 애가 생기니까 겁이 너무 많아서. 저 옛날에 진짜 처녀 때 롤러코스터 막 바이킹 저 1000번 100번 탔던 여잔데 하나도 못 타. 무서운 거. 잃을 게 많고 내가 죽으면 우리 애들 어떡하지? 이 생각이 너무 강해. 그 살아야 돼요. 우리 애들을 살리고 내가 죽더라도 그 모성애가 생기더라고. 그다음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춥잖아, 갑자기. 담요 같은 거 근데 여기 들어갈 수 없잖아. 너무 무겁잖아. 그래서 이거를 지금 덮으면 담요도 되고 체온도 유지되는 거야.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너무 신기하지? 이렇게 덮는 거야. 이렇게 추우면 이렇게 덮으면 방수도 되고 체온도 유지되는 은박 담요.
아.
가벼워요. 자, 칼 같은 거는 맥가이버 칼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잖아요.
아, 맥가이버 칼.
맥가이버 칼. 그다음에 이제 이게 뭐냐? 이건 식량품인데 꿀팁이 뭐냐면 이거는 이제 많이들 저 군대 가신 분들 알 것 같아요. 물만 넣으면 밥이 된다 그러, 맛있다 그러더라고. 이게 불안하니까. 이거 다 팁이에요. 이거보다 제일 중요한 게 통조림들. 초콜릿 같은 경우는 냅둬가지고 당 떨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냅두는 거고. 통조림도 유통기한이 거의 2년이거든. 요것만 그냥 냅뒀다가 그래 2년 지났다 하면 다시 바꾸고 바꾸고 이제 불안함이 있으신 분들은 그러면 돼요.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하면은 그래도 좀 마음이라도 그냥 팁!
대박이다.
여기다가 제일 중요한 게 혹시나 그런 안 좋은 일이 겪었을 때는 신분증이 진짜 필요해. 신분증.
아.
남편이랑 저랑 신분증을 두 개 있잖아, 우리는. 그래서 이걸로 운전면허도 냅두고 아니면 주민등록 여기다 냅두면 되니까. 신분증이 안에 아무것도 안 되잖아. 내가 뭐 장영란인지 누가 누군지 뭐 얼굴이 막 지금 난리 났는데 아무것도 몰라. 그잖아. 아마 여러분께서 혹시나 저처럼 정말 놀라신 분들은 그냥 요거 있으면 마음이라도 좀 든든하잖아. 우리 엄마들은, 아빠들은. 그래서 하나 있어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자리 많이 차지하지 않으니까. 저는 그래도 더 채울까 하다가 남편이 또 어깨 빠질까 봐 요 정도만. 남편이 또 이렇게 들어야 되니까 요 정도만 그냥 깔끔하게 했어요. 예. 저 원래 이렇게 걱정거리 없는 여자였거든. 하루만 사는 여자였는데 애 낳으니까 이게 달라진다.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렇게만 하면은.
갑자기 무슨 일, 지진 났나 봐. 야, 빨리 이리 와. 자, 뛰어. 자, 자, 빨리 뛰어. 아, 얘들아, 괜찮냐? 엄마가 지켜줄게. 너희들 엄마가 지켜줄게.
근데 나도 오늘 냉장고 한다 그래서 무슨 선물 맛있는 거 주려고 했더니 뭐 선물 줄 건 없네.
옷 같은 거 지금 아까 어떻게 세벌 가?
옷을 또 준다고?
옷 또 줄게요. 옷도 또 줄게요. 어디 만지지 말고 옷을 만져.
집에서 어디?
이번에 사실 따끈따끈하게 옷을 샀어요. 아니, 이번에 남편 아침마당 쫓아갔을 때 입었던 옷인데 이거 딱 한 번 입었어요, 그날. 근데 이게 정말 많은 분들이 뭐 어디 거예요? 저도 갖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진짜 편하거든. 집에서 입어도 되고 밖에서 아이들 하원시킬 때 입어도 되고 너무 망고땡이야. 근데 이 똑같은 거 이뻐가지고 3개나 샀거든. 근데 이것도 내가 입었어. 김밥 말 때. <laughs> 이거는 오늘 입을까 하다가 택 안 뗐어요.
어, 새 거네.
새 거야. 요거는 그러면은 댓글에 오늘 뭐 얘기에 대해서 좀 남겨주시면 세 분 추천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길이는 길어요. 엄청 길어요. 제가 지금 168인데 기니까 한 165 정도 되시는 분들 다 맞아요. 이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